자, 갤럭시 Z 플립 쓰리 어, 블랙 모델을 제 지인으로부터 공수해 왔습니다. 자급제 모델이고요. 이렇게 박스는 별 볼 일 없습니다. 역시나 약간 싸구려티, 원가 절감을 많이 했네요. 칼로 쓱 뜯어줄게요. 박스는 폴드보다 확실히 작습니다. 어, 디자인은 그냥 첫인상은 굉장히 이쁘네요. 오, 후면 뭐야. 무광과 유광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쁜데? 자, 일단 내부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면 폴드 쓰리에 들어있던 그 아마 케이블이겠죠? 씨 투 씨 유에스비 케이블, 그거 하나 달랑 들어있습니다. 원가 절감이 상당히 심하네요. 충전기 이십오 와트짜리 하나는 넣어주지. 어, 디자인은 보면 볼수록 점점 이뻐요. 왜 그러지? 아직 보호 필름에 감겨 있는데도 굉장히 이쁜 것을 감출 수가 없네요. 어, 빨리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싹 뜯어주면 되는데 저는 이 순간이 너무나 즐겁습니다. 음, 내 것도 아닌데. 어. 힌지가 있는 부분도 일자로 굉장히 깔끔하게 이어져 있고요. 상단에는 유디씨가 아닌 펀치홀 스타일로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천만 화소고요. 어, 측면에는 이렇게 유심 트레이가 있고 후면이 유광이랑 무광이랑 조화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정말 고급져요. 이렇게 반대편 측면에는 볼륨키와 그리고 지문인식이 가능한 전원키가 달려 있고요. 자, 하단부에는 스테레오 스피커 한쪽과 그리고 유에스비 C타입 전원 포트 그리고 마이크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마이크 홀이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위쪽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스테레오 스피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전원을 켜고 초기 설정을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네, 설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어, 설정이 끝난 화면이 켜진 모습을 보니까 더 이뻐요. 어떡하지? 아, 진짜 플립을 살 걸 그랬어요. 계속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무게도 훨씬 가볍고요. 어, 정말 깃털 같아요. 폴드 쓰리는 거의 벽돌 드는 느낌인데 플립 쓰리를 들고 있으니까 어, 왜 이렇게 가볍지? 자, 폴드 쓰리와 플립 쓰리의 모습입니다. 폴드 쓰리는 케이스를 껴놨기 때문에 투명이라 하더라도 좀 더 두꺼워 보일 수가 있어요. 어, 자세히 보시면은 폴드 쓰리가 압도적으로 두꺼운데, 어, 폴드 쓰리를 쫙 폈을 경우에는, 어, 플립 쓰리랑 두께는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케이스 두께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자, 어차피 플립 쓰리도 접으면은 저 정도 두께가 나오기 때문에, 어, 그 두꺼운 게 기냐 아니면 두꺼운 게 딱 정사각형 형태로 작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쁘다. 매끈매끈. 제 아이폰이 없으면 서브용 폰으로 하나 더 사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물론 쓸 데는 없겠지만요. 자, 이렇게 힌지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견고하게 되어 있어요. 예전에 봤던 폴드폰들보다는 확실히 훨씬 고급지고요. 아, 이렇게, 어, 힌지를 접었을 때 삼성이라는 로고가 속에서 튀어나오네요. 숨겨져 있다가 이렇게 나오니까 굉장히 고급져요. 기존에는 그 스마트폰 뒷면에다가 그리고 혹은 전면에다가, 어, 로고를 굉장히 많이 박아놔서 욕을 많이 먹었는데, 어, 요 아이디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까꿍? 이쁘죠? 힌지가 방수가 되기 때문에, 어, 방지는 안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견고하게, 어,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공학의 산물 아닐까요? 아, 정말 어떻게 만들었지 저렇게? 방수까지 되게? 얘는 왜 안 돼? 이 제가 아직 조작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잘 못하는 건데, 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옆으로 쓸어 넘기면서 이렇게 위젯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여러가지 위젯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페이도 된다고 하는데, 어, 이 제 폰이 아니라 지인이 자급제 폰으로 산 거기 때문에, 어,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한 손으로도 플립을 열고 닫을 수는 있습니다. 약간 어거지긴 하지만 남성분들은 충분히 가능할 거로 생각이 되네요. 손이 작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쉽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커버 디스플레이를 꾸밀 수 있는 설정 메뉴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아이에프, 움직이는 이 움짤도 넣을 수가 있어요. 어, 많은 분들이 움짤로 해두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제 폰이 아니기 때문에, 어, 굳이 그것까지 테스트 안 해볼게요. 아, 시계 색깔도 바꿀 수가 있고, 이거는 뭐 폴드 쓰리나 다른 폰들도 에이오디, Always on Display에서 전부 다 설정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젯을, 어, 체크를 해서 이제 어떤 걸 추가할지 말지 정할 수가 있는데, 추가할 수 있는 위젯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순서 편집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후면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컴팩트해 보여요. 마치 여성분들 화장품 같이 생겼는데, 아니면은 뭐 외장 하드? 그 정도? 어, 정말 작습니다. 한 손에 꼭 들어오고, 이렇게 예전에 플립폰 가지고 맨날 이렇게 굴리고 놀았었는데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자, 역시 플립폰은 한 손으로 필 수 있어야 되죠. 저는 충분히 가능한데 다른 분들은 솔직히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제 손이 엄청 큰 것도 아니지만 작은 것도 아니라서 일반 남성들 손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화면을 최대 밝기로 해놓고 긱벤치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동시에 돌릴게요. 뭐야, 씨피유가 똑같은데 플립 쓰리가 더 빨리 끝났습니다. 결과가 더 빨리 나왔어요. 그렇다는 말은 점수도 더 높다는 말이겠죠? 어, 한참 뒤에 폴드 쓰리가 끝났는데 플립 쓰리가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미묘한 차이지만요. 자, 두 번째입니다. 역시나 플립 쓰리가 먼저 끝나네요. 어, 마지막 결과도 역시나 플립 쓰리가 빠르게 끝났습니다. 어, 근데 싱글 코어에서 점수가 역전이 됐어요. 이번에는 긱벤치 컴퓨트 모드로 선택한 다음에 벤치를 돌려볼게요.
어, 폴드 쓰리가 먼저 나왔고요. 사천오백구십사 점, 이천구백십삼 점. 폴드 쓰리가 컴퓨터에서는 훨씬 높은 점수를 보여줍니다. 어, 의외예요. 자, 그 다음에는 쓰리디 마크 와일드라이프인데요. 어, 플립 쓰리 확실히, 어? 폴드 쓰리가 역전했고요. 뭐야, 결과는 플립 쓰리가 먼저 나왔지만 점수는 폴드 쓰리가 훨씬 높습니다. 두 번째 결과도 어, 폴드 쓰리가 더 높게 나오네요. 근데 점수가 아까보다 훨씬 떨어졌어요. 세 번째는 플립 쓰리가 훨씬 높게 나오고요. 네 번째는 네 번째도 플립 쓰리가 높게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두 폰의 사운드 퀄리티 비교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